아멘. 우리 성경 봉독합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8장 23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8장 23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8장 28절부터 34절까지 <clears throat> 말씀. 네, 8장 28절부터 34절입니다. 제가 숫자를 잘못 썼어요, <laughs> 여러분. 8장 28절부터 34절입니다. 28절부터 34절. <clears throat> 자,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자, 우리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지요? 네, 지난 한 주간 장마가 시작되면서 많은 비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조금 불편하셨을 텐데요. 그래도 여러분, 비가 내리면 좋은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비가 내리면 먼지도 씻겨 내려가고 또 물 청소한 것처럼 세상에 조금 깨끗해지지 않습니까? 바라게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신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도 오늘 우리 주님께서 장맛비 같은 큰 은혜의 단비를 충만하게 내려주셔서 우리 마음의 갈증을 해결해 주시고 마음에 쌓여있는 모든 괴로움과 먼지들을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지난주에 저희가 마태복음 8장 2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눴는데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가려고 했어요. 예수님 말씀을 따라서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위험한 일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깁니다. 예수님 말씀 따라 살면 사는 그 삶 가운데에도 어려운 일들이 생길 수 있고요. 거센 바람이 몰아치고 파도가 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은 뭐냐면은요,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게 아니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어려움 가운데 내가 언제나 함께 할 것이다. 우리에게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예수님 믿을 때 어려움 없는 게 아니고요. 어려움이 있으나 그 어려움 가운데, 모진 풍파와 바람 가운데 또 파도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 손을 꼭 붙잡고 계신다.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시는 동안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손을 굳게 붙잡으시고 우리를 향해 몰아치는 거센 바람과 파도를 날마다 승리하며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오늘은 그 뒤에 이어지는 마태복음 8장 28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데리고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있는 가다라라고 하는 곳으로 가셨습니다. 이 가다라라고 하는 땅은 데가볼리라고 불려지는 그 지역에 속해 있는 그 데가볼리 지역에 속해 있는 10개 지역, 그 10개 마을 가운데 한 곳이 바로 이 가다라라고 하는 땅이었어요. 근데 이 가다라라고 하는 땅은 유대인들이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이곳에 사는 사람들을 유대인들이 굉장히 증오하고 조롱하고 혐오하고 그랬어요. 왜 그랬냐면은 이 가다라 지역에 사는 사람, 데가볼리 지역이 다 마찬가지긴 하지만은 가다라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오래전에 로마의 그 폼페이우스 장군에 협조하게 된 거예요. 폼페이우스 장군이 왔을 때 그 장군에게 협조하기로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증거가 뭐냐면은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이 동네 사람들이 뭘 키우고 있어요? 돼지를 키우고 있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돼지를 키울까요? 안 키울까요? 안 키워요. 왜냐면 레위기 11장에서 돼지는 부정한 짐승, 먹지 말아야 될 짐승, 우리는 좋아하지만은요 먹지 말아야 될 짐승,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돼지를 먹지도 않았고 먹지 않기 때문에 키울 이유도 없었어요. 그런데 가다라 지역 사람들은 돼지를 키우고 있습니다. 부정한 짐승을 키우고 있으니까 부정한 사람들이라고 여겼던 것도 있고, 이 사람들이 왜 여러분 돼지를 키웠겠느냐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자기들이 먹을 것도 아닌데, 유대인들이 먹을 것도 아닌데 돼지를 키운 이유는 여러분 다른 게 아니고요, 로마에 갖다 바치려고, 로마 정부에 가져다 바치려고 돼지를 키우는 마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 볼 때 로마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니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도 안 들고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이 가다라 지역 사람들은요 너무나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질 많이 받고 조롱당하고 혐오받던 사람들이 바로 이 가다라 지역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배척당하고 부정하다고 여겨지는 그 마을에 오늘 본문을 보시면 누가 찾아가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부정하다고 여겨지고 사람들이 혐오하고 손가락질하는 그 마을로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분이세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화려한 것, 칭찬하는 곳에 그런 곳을 찾아다니시는 예수님이 아니시고, 예수님은 병든 자들을 찾아다니시고 손가락질 받는 자들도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빛으로 인도하시려고 직접 찾아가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 가운데에도 여러분 자랑할 것 없고 부끄러운 것 많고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낼 수 없는 연약한 부분들이 많은 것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요, 그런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이십니다. 내 안에 부족한 것이 있고 내 안에 연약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늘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 오늘 나를 찾아오셔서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우리 예수님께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고 그 주님의 손을 굳게 붙잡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다라에 도착하셨을 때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보신 것처럼 무덤 사이에 사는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예수님께 막 달려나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무덤 사이에 살고 있다고 하니까 뭐가 떠오르세요? 귀신. 귀신 떠올리시고 또 무덤 사이에 살고 있으니까 옛날에 저는 어렸을 때 전설의 고향, 여름만 되면 전설의 고향 내 다리 내나 하는 걸 <laughs> 저 어렸을 때 봤거든요. 구미호 같은 것도 나오고. 근데 우리 무덤 하면은 봉분 떠오르잖아요. 그쵸? 공동묘지하면 이렇게 봉분이 떠올라가지고 그 봉분에서 어떻게 살았지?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거든요. 그러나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유대인들, 그 당시 이 지역 사람들의 묘지는 우리처럼 봉분을 만드는 게 아니라 뭘 팠다고요? 굴. 네, 이런 벽가, 여러분 그 굴 파기가 쉬워가지고 굴을 파가지고 여기다가 시신을 모시고 돌로 막아놓는 거예요. 이런 묘지들이, 이런 무덤이 많이 있으면은 뭐 비슷할까요? 집 비슷한 거예요. 아파트나 무슨 빌라처럼 여러분 한쪽에 여기도 공동묘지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묘지들이 쭉 모여 있으면은요, 거기가 일종의 집처럼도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강도들이 이런 무덤가에서 숨어서 살기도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돌 옮겨놓고 들어가서 지내고 있으면 되니까, 숨어 있으면 되니까요. 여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귀신 들린 두 사람이 무덤 사이에 살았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 무덤, 빈 무덤에 들어가서 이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거예요. 집처럼 생겼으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서 오신 사실을 알고서는 이 두 사람이 예수님께로 지금 막 달려왔습니다. 예수님께로 달려와가지고 소리치기를, 왜 하나님의 아드님께서 왜 여기로 오셨습니까? 우리가 당신하고 무슨 상관이길래 여기로 오셨습니까? 우리를 괴롭히려고 오신 겁니까? 라고 하면서 이 두 사람이 예수님께 막 소리치고 난리를 쳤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본문을 가만히 집에 가서 읽어보시면은요, 장면이 굉장히 재밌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기 찾아오셨을 때 귀신 들린 두 사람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말씀 안 하셨어요. 아직까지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셨습니다. 그냥 오셨을 뿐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누가 난리쳐요?
예? 귀신 들린 사람들이 난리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쭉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32절에 한마디밖에 없어요. 가라. 조금 있다가 가라 한마디밖에 안 하셨고 예수님 그저 가셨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저 그 마을에 들어가셨고 그곳에 예수님께서는 발을 디디셨을 뿐이신데 그렇게 들어가셨을 뿐임에도 불구하고 누가 놀라고 누가 떠나가요? 귀신이 놀라고 귀신이 떠나가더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저 들어오시기만 하셔도, 그러기만 하셔도 귀신들이 놀라고 떠나가고 어둠의 권세가 다 쫓겨 도망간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여러분 30절부터 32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자, 우리 30절부터 32절입니다. <clears throat> 자, 마태복음 8장 30절부터 32절입니다. 8장 30절부터 32절. 자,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아멘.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는 그 전까지 아무 말씀도 안 하셨습니다. 그런데 귀신들이 알아서 나가겠다 그래요. 예수님께서 오시니까 이 귀신들이 자기들이 먼저 우리 나가겠습니다. 우리 나갈 건데 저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가라. 요거 한마디만 하셨어요. 그래 가라. 그래서 귀신들이 나가가지고 돼지떼에 들어갔죠. 그 돼지떼들이 바다로 달려가가지고 모든 돼지떼가 전부 죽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들어오시면은 여러분 그 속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이 다 떠나가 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여러분 우리 속에도 악한 것들이 있잖아요. 꼭 귀신 들린 사람 아니더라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고 막 놀래키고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힘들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 속에도 옆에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네. 여러분 나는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요, 있습니다. 저에게도 있어요. 옆에 계신 가족분들, 친구들, 지인분들, 성도님들을 내가 때때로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들이 내 속에 있습니다. 때로는 부정적인 감정이 생길 때도 있고요, 공황장애가 올 수도 있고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 불안과 근심이 찾아올 수 있고 두려움이 찾아올 수 있고 내 마음 가운데 여러분 어두운 것들이 찾아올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 어두운 것들을 내가 쫓아내려고 쫓아내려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좋게 좋게 생각해야지 해도 떠나가요, 안 떠나가요? 안 떠나가요. 오히려 밤새 어떻게 됩니까? 눈덩이 불어나도 <laughs> 여러분 밤새 머릿속으로 소설 쓰면서 여러분 점점점 불안은 커지고 어두움은 더 커진다는 거죠. 근데 그 어두움을 어떻게 쫓아낼 수 있는가? 여러분 내 힘과 능력으로는 되지 않지만은요, 누가 들어오시면은요, 예수님께서 들어오시면은 여러분 그 모든 어둠의 권세들은 다 떠나가기 마련입니다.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요, 자기들이 알아서 예수님 오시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도망치고 달아납니다. 바라는 여러분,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어둠을 쫓아내 주실 우리 주님의 은혜를 소망하시면서 오늘 예배하는 가운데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고 빛 대신 우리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모시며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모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이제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이 있거든요. 예수님을 내 안에 정말로 주님으로 모시고 예수님께서 빛과 빛으로 내 마음에 역사하시기 위해서는요, 그 전에 내가 먼저 주인 삼고 있던 것, 내가 먼저 의지하고 예수님보다 더 아끼고 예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내가 주인 삼고 있는 것을 먼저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내가 주인 삼고 있는 것을 따라하셔요. 주인 삼고 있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맞습니다. 주인 삼고 있는 것을 버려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거, 아끼는 거, 놓지 않는 것을 여러분 과감하게 놓아야지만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진정한 주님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귀신들을 내쫓으셨어요. 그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서 돼지가 몰살했지 않습니까? 그 장면을 돼지떼 주인이 봤어요. 그거 보고 놀라가지고 마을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집 돼지떼가 다 죽었습니다. 귀신들은 다 떠나갔는데 내 돼지떼가 죽었습니다. 라고 사람들이 동네에 들어가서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마을 사람들이, 가다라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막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놀랍지요? 예수님께 찾아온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 보세요. 여러분 33절과 34절입니다. 33절과 34절. 자, 33절과 34절 읽겠습니다. 시작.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귀신 쫓아주러 오셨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누구를 쫓아냈어요? 예수님을 쫓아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귀신을 쫓아주시러 오셨고 이 가다라 지방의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건지시려고 찾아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예수님 우리 동네 들어오지 마세요. 예수님 그냥 돌아가 주세요 하면서 예수님을 오히려 내쫓아버렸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예수님을 내쫓는 어이없는 상황이 오늘 본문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 마을 사람들, 가다라 지역 이 사람들이 왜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간구했겠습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 들어오시면은 우리 집 돼지떼도 죽는 거 아니야? 예수님 우리 마을에 들어오시면 우리 집 재산도 축나는 거 아니야? 예수님 우리 집에 들어오셨다가 우리 집안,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재산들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하는 그 두려운 마음이 이 마을 사람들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더 소중한 거예요? 재산이 더 소중한 거예요? 재산이 더 소중했어요. 예수님이 더 귀했습니까? 돼지가 더 귀했습니까? 돼지가 더 귀했습니다. 돼지를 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하는 거 했고, 예수님께서는 결국 이 마을에 들어가지 않으시고 발길을 돌려 다시 가버나움으로 돌아가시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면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깊이 들어오시지를 않으십니다. 예수님보다 사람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보다 나 자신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보다 나의 취미생활을 내가 더 소중히 여긴다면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문 앞에까지 오셨다가도 발길을 돌려 돌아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말씀 한 구절만 찾아보실게요. 조금만 앞으로 가시면 되거든요. 6장 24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clears throat> 마태복음 6장 24절입니다. 6장 24절. 자, 마태복음 6장 24절. 자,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똑같은 등급으로 재물도 붙잡고 물질도 붙잡고 살아갈 수는 없다는 거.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는 것은요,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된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냥 물질 붙잡고 살아갈 것인지 예수님 붙잡고 살아갈 것인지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때때로 우리 삶 가운데 물질이 필요한 것도 맞고, 사람이 필요한 것도 맞고, 우리 삶 가운데 취미생활이 필요한 것도 맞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 어떤 것도 나의 마음 가운데 있는 어둠을 몰아내주지는 못합니다. 나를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주시고 내 마음에 찾아오는 모든 어둠을 몰아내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바라기는 내 마음에 내가 예수님보다 더 아끼고 사랑하면서 주인으로 삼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을 내버리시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요 나의 주님으로 붙잡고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를 기억을 하실 텐데요. 엘리야는 아합 왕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절에 활동했던 예언자입니다. 근데 아합은 잘 아시는 것처럼 시돈의 딸이었던, 시돈 왕의 딸이었던 이세벨이라는 여인하고 결혼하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시돈이라고 하는 나라는 바알 숭배의 중심지였습니다. 바알 숭배를 아주 열심히 하는 나라였어요. 그 나라의 공주하고 결혼했으니까 이 공주는 우상 숭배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지요. 그러면 이 여인하고 결혼한 아합은 우상숭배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죠. 아합이 열심히 바알 숭배했습니다. 그 덕분에 나라가 부유해지고 강해지기는 했어요. 아주 부유해지고 강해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우상숭배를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하늘문을 닫아두시고 무려 3년 동안이나 비를 내리지 않으셨지요. 그 세월 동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예언자였던 엘리야를 돌보시고 살펴주시는데, 엘리야가 마실 물이 떨어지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를 사르밧이라고 하는 마을로 보내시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사르밧이라고 하는 나라는, 이 마을은 북이스라엘에 있는 마을이 아니고요, 시돈에 있는 마을이에요. 시돈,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세벨의 고향, 그 우상숭배자, 바알 숭배자 이세벨의 고향이 이 시돈입니다. 그 시돈에 있는 마을 그 시돈에는 하나의 마을이 지금 사르밧이라고 하는 마을이거든요. 그러면 이 사르밧이라고 하는 마을은 바알 숭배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지요. 정말 열심히 하는 마을이었습니다. 근데 거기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셨어요. 엘리야가 찾아갔는데 거기서 이제 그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 여인에게 부탁하죠. 잘 아시는 것처럼 나한테 먹을 것 좀 주십시오. 떡을 좀 주십시오. 부탁을 하니까 여인이 대답을 하지요. 우리한테 먹을 게 남은 게 없습니다. 지금 밀가루 요만큼하고 기름 요만큼만 남았는데 우리 요거 제 아들하고 요걸로 떡 하나 만들어 먹고서는 그냥 확 죽어버릴 생각이었습니다. 먹을 게 없어가지고 우리도 이제 요거 남은 거 요만큼 남은 거 먹고서 죽을 생각이었습니다. 라고 하죠. 그러니까 엘리야가 뭐라 그래요? 그거 그냥 다 주세요. 그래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콩 한쪽밖에 안 남으셨는데 가가지고 그 콩 저 주세요. 주시겠어요? 안 주시겠어요? 진짜요? 저기 녹음 다 됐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주실 거지, 여러분? 아니, 제가 부탁도 안 드리지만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먹을 거 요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이걸 어떻게 주기? 근데 여러분, 너무나도 놀랍게도 이 여인이 마지막 남은 그 먹을거리, 지금 의지할 거 그거밖에 없거든요. 지금 남아있는 거 그것밖에 없고 놓을 수 없는 그것인데 그것을 엘리야에게 내어줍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그 집안에 기름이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밀가루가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목회자 잘 대접했다고 하나님께서 뭐 엘리야 잘 대접했다고 이런 은혜를 주시는 게 아니고요. 우상숭배가 가득한 땅이었으나 그 땅에 살아가면서도 물질을 붙잡고 살아가는 건, 먹는 것 붙잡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주님으로 믿고 신뢰하기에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 가운데에 먹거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은혜를 주시고 그 삶을 책임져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여러분 포기할 수 없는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입에 풀칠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여러분, 내가 이 땅에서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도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것은요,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네. 물질도 나를 구원할 수 없고 어떤 사람도 나를 건져내 줄 수 없지만은요, 우리 예수님만은 나를 건져내 줄 수가 있고, 예수님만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수님만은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면서 내 삶을 붙잡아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 삶에 소중하게 여기는 것 많이 있지만은요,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우리가 받아들이며 주님으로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 삶에 소망 되시고 희망 되시고 우리를 어둠 가운데서 건져내신 우리 주님을 소망하시면서 기대하시면서 내가 주인 삼은 것들은 다 내어버리고 오직 우리 예수님만을 붙잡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바울을 기억을 하시잖아요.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굉장히 사나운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귀신 들린 사람들처럼, 귀신 들린 사람들만큼이나 바울도 여러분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요 사나운 사람이었어요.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막 죽이려고 하고 체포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바울 주변에 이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 바울을 피해서 숨어 다니기 바빴지요. 근데 이 바울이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는 달라지잖아요. 그 이후에는 바울이 이렇게 사나운 것을 다 사라지고 오히려 사람을 살리는 사람, 그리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변화가 되는 거거든요. 이 바울 사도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했는지 바울 사도 고백을 하는데, 여러분 여기만 찾아보시고 마칠게요. 자, 빌립보서 여러분 3장입니다. 빌립보서 3장 4절부터 9절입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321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321페이지에 빌립보서 3장 4절부터 9절입니다. 자, 빌립보서 3장 4절부터 9절. 신약성경 321페이지 정도에, 자, 빌립보서 3장 4절부터 9절입니다. 3장 4절부터 9절. 자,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세요. 바울 사도가, 여러분 바울 사도의 삶에도 자랑할 만한 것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혈통도 자랑할 수 있었고 재산도 자랑할 수 있었고 로마의 시민권 가지고 있었고 가말리엘의 제자였으니까 당대에 가장 똑똑한 사람의 제자였던 것이거든요. 자랑할 만한 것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 여러분 다 놓칠 수 없는 거잖아요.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사도 고백하기를 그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배설물처럼 포기하고 내다 버렸다는 거예요. 누구를 얻기 위해서요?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나는 예수님을 얻으려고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다 버렸습니다 라고 지금 바울 사도가 고백하고 있어요. 그렇게 모든 것들을 버리고 예수님을 얻었더니 바울의 삶이 변화됩니까? 안 변화됩니까? 변화되었어요. 그에게 있었던 사나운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고요. 이전에는 바울 사도를 사람들이 다 피해 다니고 숨어 다니기 바빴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요, 바울 사도를 사람들이 찾아오고 편지도 보내고 하면서 바울 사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존중받고 존경받는 인물로 거듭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내가 의지하고 있던 것들을 다 내다버리고 우리 예수님을 내 마음으로 우리가 진심으로 모시고 주님으로 따르면은요, 내 안에 있는 악한 것들, 내 안에 있는 모든 어둠들이 다 사라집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내 안에 있는 혈기가 사라지고 욕심도 사라지고 고집도 사라지고 교만도 사라지고 못된 성격도 다 사라지고요. 정말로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시면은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든 마음들도 다 사라집니다. 바라는 여러분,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내쫓아 주실 우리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시면서 먼저 내가 주인 삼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내어버리고 오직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찬송합니다. 찬송가 538장입니다. <clears throat> 500.